왼발 트윙클 스텝, 크로스 사이드 커버, 크로스 사이드 커버 1, 2, 3, 4, 5, 6. 두 번째, 왼발 크로스 사이드 비하인드, 오른발 사이드 스텝 하면서 드래잇. 원투 쓰리 포 파이브 씩세 번째 왼발 왼쪽으로 롤링 바인 대 크로스 리커버 4분의 1 포드 원투 쓰리 포 파이브 씩 라스트 왼발 포드 베이직 스텝 백 베이직 스텝 1, 2, 3, 4, 5, 6탭 왼발 포드 베이직 백 베이직 스텝 1, 2, 3,

1 2 3 4 5 6 1 2 3 4 5 6 1 2 3 4 5 6 1